따끈따끈한 이십오 년 최신 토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에이비씨디가 모두 의미가 다른 단어니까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전치사가 어디 뒤에 each meeting 하고 어울려요. 자, 그러면 각각의 회의, 즉 회의가 있을 때마다란 말인데 각각의 회의 후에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각각의 회의에도 불구하고도 될 것 같아서 앞에 내용을 확인해야 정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때 동사 distribute 잡으셨죠? 그리고 목적어 A to B, distribute A to B를 잘 잡을 수 있으면 해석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A를 B에게 나눠주다 라는 뜻이죠. Meeting minutes, 이 파트 칠에도 나오는 중요한 표현인데 무슨 뜻일까? 회의를 기록한 거, 회의록. 그죠? 그래서 회의 내용을 기록한 회의록을 누구에게? 모든 회의 참석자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각각의 회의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각각의 회의가 끝난 후에, 그죠? 그래서 회의 후에 회의록을 나눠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죠? 그러므로 정답은 after. Okey-dokey.